일단 오늘 소비자학회 이천십구 아시다시피 한국소비자학회에서는 소비자 지향적인 마인드로 소비자 복지, 권익 증진, 고객 행복에 기여하고 있는 우수 기업 및 단체를 발굴하여 소비자와 산업 현장에 널리 전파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영광스럽게도 한국소비자학회로부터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가 약 팔십칠 년 동안 이제 소비자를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해온 결과가 오늘 이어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네.
한국소비자학회 주관 소비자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상은 저희가 지금까지 소비자 중심 경영을 잘 해왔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져서 더 기쁜 마음이 있고요. 저희 회사에서 핵심 역량 중에 하나가 빅데이터 기반입니다. 빅데이터로 어, 고객님의 생활을 하나하나 잘 들여다보고 상품이라든지 이용에 있어서 고객의 편익을 위해 최대한으로 힘쓸 예정입니다. 그 중심에는 진정성이 없으면 아무것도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건 저희 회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진정성을 바탕으로 고객 중심에 더욱 가열찬 힘을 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프레젠테이션이 있으니까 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.